잠깐만, 문을 닫아봐.
오늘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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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만 해주세요.
다음에 다음에 뭐
그냥.
다음 다음
아니 그러니까 잠, 잠깐만 있어보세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잠, 잠, 잠깐만 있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분들 어떻게 처리할 건가 그 얘기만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그,
내 친구 내가 지금
추가 아니라 아니 이분들 지금 다 직장을 빼고 오신 거예요.
이게 말씀들 지금 모르시면 행복해서 보인 거잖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어떻게 해, 해주실 것만 얘기하시면 우리가 알아서 이제 처리하겠다는 얘기예요.
그 부분은 적당히 내가 이제 나도 판단을 하고 네. 정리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런데
사장님 잘 들어보세요. 가 작업을 했던 김 작업을 했던 수익 창출은 사장님이 하신 거였고, 아니 잠깐만요. 원기아 자체는 상급지 검사에서 만질 수가 없잖아요. 만졌잖아요.
어 지금 그게 막 이런 거지. 아니
아니 이분들한테 어떻게, 아니 잠깐만요.
알았어, 내가 합당한 조치 할 거라고 내가.
힘쓰시면 안 되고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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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들어보세요.
뭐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어떻게 해줄 건지만 얘기를 해주세요.
아 잠시만 잠시만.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이분은
내가 합당한 조치를 내가
그러니까
유튜버시고 저는 사장님 고객으로 갔던 사람이잖아요, 그죠? 제 차를 웜기어를 만드실 자격 만지실 자격이 없잖아요, 법적으로.
그 헌법 낼 거예요.
아, 그러니까 소원을 내신데, 그러니까 사장님 현행법상
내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니 현행법상
현행법상 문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으로 안 되는 걸 하신 거잖아요.
헌법소원 낼 거라고. 야, 자,
웜기어는 하시면 안 되는 걸 하신 거잖아요.
우리 진 네. 네. 고객을 응대를 하고 네.
아 근데 보세요,
어쨌든 고객을 운전하고
네.
견적서는 사장님
견적을
네.
사장님 회사로
카톡으로
서로 주고받고 네. 그걸 또 카톡으로 보내고 그걸 지금 자료라고 지금 갖고 지금 뭐 이제 자료를 가려고 한 거잖아.
아니에요. 여기는 견적서에서 사장님 도장 찍혔어요.
그래.
정비 책임자가 사장님이잖아요.
오늘 지금 나하고 만나자고 온 게 아니고 이게 추후에 만나 추후에 지금 자 갑시다.
아니 사장님, 추후가 아니라 아니 이분들한테 어떻게 해줄 건지 그
사장님.
손이 다
얘기만 하시면 돼요.
내가 합당한 조치 할 거라고 내가. 그런 식으로 지금 나하고 약속을 하고 온 게 아니잖아. 지금 같이 모이기로 하는 거지.
사장님, 이분들 그러면은 과잉 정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 안 하시고 환불 안
그러니까 과잉인지 아닌지 내가 판단을 하고 내가 내가 직접 취할 거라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할게요, 그러면. 네. 어, 지금 제가 그 마포구 와 있습니다. 그 저희 장모님 가게 바로 앞에 커피숍인데요. 어, 우리 대표님, 커피숍 대표님의 양해를 구하고 지금 이 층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일단 어, 세 분은 어, 그, 그 과잉 정비 받으신 분들이고, 어, 옆에 있는 분은 어, 거기서 일했던 기사님 맞죠?
예, 맞습니다.
예.
그 앞에 보는 그 엑스원 이 부 영상이 올라와 있잖아요. 엑스원 육만 킬로 주행했는데 그 사백오십만 원 견적 받아갖고 다 현금으로 결제하신 분 맞죠?
맞습니다.
예, 근데 차가 더 안 좋아졌다.
그렇죠.
정비소 가기가 두렵다고 하시더라고요. 맞나요?
거의 노이로제가 걸렸죠.
그렇죠. 한 번 가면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들어갈까봐 겁이 나니까. 네. 근데 거기 네이버 리뷰를 보니까 오일 갈러 가면 사백만 원 들고 가세요라는 그 리뷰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차 고치러 갔는데 왜 우리 집 아파트가 궁금하신가요, 대표님? <laughs> 왜 궁금한 거냐면 이분은 이제 그 좀 비싼 아파트 살면은 눈탱이를 치고 싶어서 그렇게 하시나 봐요. 양심은 좀 있네요. 잘 사는 사람한테 눈탱이 치고 못 사는 사람한테 좀 덜 치나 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오지티죠?
예.
오지티인데 그 왜 가셨어요, 거기를?
이제 처음에 이제 엔진 경고등이 갑자기 떴어요.
아, 점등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와이프 직장이 이쪽이니까 와이프 직장에서 이제 차를 맡기자 했는데 저거 제 차 같은 경우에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예. 네네네네. 네. 네네네.
삼십만 정도 탔는데 하체가 조금 그 유격이 좀 있는 게 느껴졌어요, 원래.
네네네. 네.
그런데 이제 엔진 경고등 때문에 들어갔는데 이제 사장님 하체가 좀 가셔야 될 것 같다.
네. 네. 음.
연락이 왔는데 하체를 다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받은 견적이 그때 웜기어가 이백팔십만 원이고 토탈 받은 견적이 사백팔십만 원을 받았어요.
음. 음.
그때 공교롭게 이제 장거리 여행이 계획이 돼 있어가지고 막 하는 김에 해달라 라고 하고 반나절 있다가 전화를 받았는데 엔진 쪽도 뭐가 샌다.
음, 음. 음. 음, 누유가 있다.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엔진 쪽도 이번에 장거리 가실 거면 하셔야 될 것 같다 라고 하는데 계속 올라가가지고 결론적으로 최종 받은 견적이 팔백 몇십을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 팔백 몇십만 원.
예.
네.
근데 이건 좀 이상하다 해가지고 제가 일단 엔진은 했냐 했더니 하체는 지금 부품 주문을 해가지고 내렸고 엔진 쪽은 아직 안 열었고 뚜껑만 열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뚜껑 닫아달라.
음.
내가 확인하겠다.
음. 음.
라고 해서 이제 아는 기존에 다녔던 정비소에 견적서를 보내줬더니 웃더라고요.
웃어요?
예, 웃으면서 이렇게 하면 건물 금방 올리겠다고.
아, 왜요? 네. 아, 건물 올리겠다고?
와이프가 차 가지러 간 날에도 오일을 뭘 하나 갈아야 된다고 해서 오십만 원을 추가 결제했어요.
네. 오일을 가는, 어떤 오일을 갈았는데 오십만 원이요?
그거는 견적도 없고 내역도 없어요. 그리고 이틀 있다 엔진 경고등이 또 뜬 거예요. 다시 카센터를 갔어요.
예.
이제 엔진 뭐 쪽에 뭐 누유가 있어가지고 이거 하는데 자기네들이 지금 오픈을 한 상태니 원래 한 이백 몇십 견적 나오는 걸 한 현금으로 하면 이백에 해주겠다 라고 했는데 저는 이미 이제 여기가 금액이 크다는 걸 아니까 그냥 내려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그냥 나왔거든요.
블록 쪽에 뭐, 누유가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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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때 뭐 제가 정비사분하고 통화했던 것 같은데 이제 아 우리는 정품 부품을 쓴다.
네.
그 절대 아니에요. 정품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정품이면은 가격이 더 훨씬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예,
그것도 그렇지만 거의 쓰는 부품 업체가 있어요. 근데 그 업체가 공급하는 게 정품은 아니고 중고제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통화했을 때는 순정 부품을 쓰기 때문에 다른 보다 견적이 세다.
네.
그래가지고 그 부분도 제가 아 그래도 과하지 않냐라고 했더니
그러면 잠깐만요. 그 했던 팀장 잠깐 통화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신차 장기렌트 한번 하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와, 이게 견적이 다 달라. 무슨 뭐 공졸도 아니고.
아니, 아직 모르세요? 그 신차 장기렌트, 리스, 차이지 모르세요?
차, 차이지? 아, 지금 신기하네. 아, 차이지 카톡 문의를 했더니 비교적이 쫙 왔어.
비교운전뿐만이 아니라 차이지는 삼십여 개의 대기업과 제휴를 맺어서 빠른 출고가 가능하고요. 출고에서 끝이 아니고 꼼꼼한 사후 관리까지.
사후관리까지?
그렇죠.
와,
자세한 내용은 차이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나 차이지에 들어가주면 안 돼? 난데, 야, 너 지금 그 웜기어라든지 밑에 하체 털었을 때 lower arm, stabilizer, 뭐 타이 로드 이런 거 있잖아. 정품 썼니?
아니요, 정품 아니에요.
지금 그 이 내용을 이제 다 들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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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불법적인 작업을 했고 과잉 저- 작업을 했다. 그건 이제 인지하신 거잖아요. 어, 지금 기분 어떠세요?
안 좋죠.
상당히 기분이 안 좋죠.
많이 안 좋고 모든 우리가 모든 상거래가 투명하진 않잖아요.
예. 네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물론 제가 뭐 정품인 줄 알고 달았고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다른 데보다 비싼 돈을 냈다고 해도 그걸 다 뭐 어떻게 한다 이러고 싶은 마음은 솔직히 없는데, 왜냐면 살면서 겪을 수 있는 경험이니까요.
음.
근데 알려주셨던 것 중에 좀 충격인 거는 여기가 어쨌든 웜기어 쪽은 손 대면 안 되는 공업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초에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의사도 아닌데 의료행위를 했다.
예, 그런데 그 부분이 뭐 여기 사장님은 뭐 자기가 현행법이 잘못됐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 이후 얘기인 거고, 예.
똑같습니다. 예. 헌법소원을 내도 그건 자기 옛날 뭐 나중 이야기고.
그러니까 소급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맞죠, 맞죠. 소급이 안 되죠.
그러니까 현재 자기가 할 수 없는 작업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게 버젓이 견적서에 써져 있고요.
음.
그리고 그 견적서의 최종 도장은 본인 신사장님 성함으로 돼 있는 거고요.
네.
그렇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환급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뭐 웜기어 같은 경우에 너무 명확하잖아요.
같은 경우는 백 건 넘게 십 개월 동안 백 건 넘게 진행한 거를 근무했던 팀장과 근무했던 기사가 증언을 해줬고, 정비 내역서를 받, 봤을 때 제가 한 삼십여 장을 받았는데 두 장 빼고 다 웜기어예요. Stabilizer, tie rod, lower arm, worm gear, tie rod ball, 그러니까 하체를 다 털었어요. 근데 거기 항상 들어간 게 뭐냐? 웜 기어예요. 음.
그게 이거 말씀드려야지 모르겠지만 부품값이 수입차 기준으로 그냥 갖고 오는 그 웜기어 가격이 재생돼서 나오는 에프투 신품 가격이 백만 원 정도예요.
음.
그 나머지가 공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말이 안 돼요.
정말 문제가 있어서 수리를 했어. 그럼 누가 뭐라 하겠어요? 멀쩡한 웜기어를 빼가지고 지금 기사가 얘기했지만 세척을 해서 은분을 뿌리고 아니면 라카칠해서 올린다. 이거는 과잉 정비가 아니라 사기라는 얘기예요. 이분은 또 두 대를 했어요. 시에나하고 오지티인가요?
네. 네.
오지티하고 시에나를 두 대를 했는데,
이때 이십이 년도 칠월에 중고차를 사면서 제가 중고차를 사면 항상 다 하체랑 다 갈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근데 보통 이건 성능 보증 누유 때문에 간 건데 그쪽에서 이건 이제 그 성수동에 공업사들 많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거기서 요것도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요것도 오래, 오래됐으니까 처음이니까 당연히 갈아야 되잖아요.
음. 에, 에,
근데 십만 칠백 킬로미터잖아요. 근데 제가 이 시에나는 칠 인승이라서 세컨로 많이 안 타요.
에. 네.
동네에서 저는 외부로 안 나가서. 근데 오지티도 보니까 그냥 여기 맡겨서 그 이제 그 뭐죠?
네네네.
그 파워 스티어링기 웜기어를 웜기어 때문에 간 게 아니라 센서 때문에 갔다가 경고등 뜬 거예요.
웜기어? 예, 예, 예.
근데 제가 큰 이상이 아니라는 거 아니까 벌써 하체는 다 웬만한 거 다 됐고 upper arm만 안 갈고 lower arm이랑 다 했어요. 완전 그 새 차가 된 거죠. 그걸 갖고, 예.
하체를.
근데 촉매 경고등 때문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갑자기 이제 파워 스티어링 기어가 나온 거예요.
예.
운전해보더니 이게 차가 오래됐으니 유격이 있고 그래서 근데 이제 막 백 퍼센트 막 엄청나게 막 그 정도까지는 안 하셨고 저한테는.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도요타 시에나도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중고를 샀거든요. 차가 막 두 대, 세 대 있다 막 팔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그거를 성능 보증으로 이십일 년도에 칠월 달에 벌써 그 공업사에 들어가서 다 고쳐 나온 차예요.
음.
근데 지티는 촉매 때문에 갔다가 그 웜기어를 갈았잖아요. 뭐 나머지도 갈았고.
예.
근데 여기에서 오일을 갈라고 왔다가 갑자기 아저씨한테 하면서 그냥 아저씨 이것도 시에나도 취급하세요. 일본 차도 다 한대요.
음.
근데 거기다가 디스크를 갔는데 여기도 그 웜기어가 들어가는 거야.
당연하죠. 음.
갑자기 여기도 오래돼서. 근데 시에나는 상태가 있다 타보시면 알겠지만 저 거의 제가 차를 보시면 완전 새 차 만들어요. 저는 차를 한 달 만에 두 대 웜기어를 갈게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시에나하고 오지티 둘 다 웜기, 예, 두 대를 웜기어를 작업한 거고, 이분은 동네 분이니까 뭐 좋은 제이특공대나 이런 데 가도 되는데 유명 업체다 보니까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동네에서 귀찮으니까 했다.
두 대를 갈았죠.
이분은 뭐 영상 보셨겠지만은 그 에어컨 배수구인지 아니면 썬루프 배수구인지 모르겠지만은 그 조수석에 물이 차가지고 갔는데 웜기어를 갈았어요. 육만 킬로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저번에 얘기했지만 벤츠 E클래스는 외부 벨트가 끊어졌어요. 그래갖고 워터 펌프 고착이 돼가지고 벨트가 끊어진 건데, 그러면 텐션 베어링, 워터 펌프, 벨트하고 이런 것만 갈면 되는데 웜기어하고 헤드하고 다 갈았어요. 어, 그때 오버히트 있었어요?
아예 없었어요.
E클래스? 근데 나한테는 신사장이 뭐라고 했냐면 오버히트 했다.
아예
오버히트해서 헤드를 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헤드 가스켓은 갈아도 되는데 헤드 오버홀을 하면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오버홀을 했어요. 근데 오버홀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하고 이 친구한테 야 그냥 뿌려서 올려. 그래서 올리, 이 친구가 작업을 했거든.
그게 그게 했으면은 그 태가 나요.
어.
그리고 어느 정도 그 헤드집이라고 해가지고 그 헤드만 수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거기를 갔으면은 영수증이 있을 텐데 그것도 없을
음. 그러면은, 자, 어, 우리 기사님이 마지막으로 한번 얘기해 줘봐.
예.
지금 이 피해자분들 안 오신 분들이 더 많아요.
예.
많은데 이 피해자분들 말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인정하는 거야?
예. 예. 아, 전 인정하죠.
그러면 잘못된 부분을 우리 기사님이 한번 얘기해 줘봐.
예. 예.
어떠한 부분이 잘못됐다? 어.
일단은 수리를 안 했고요. 수리해봤자 어차피 끝에 엔드 볼 있죠.
음.
Power steering gear end ball은 교환해도 돼요. 근데 그 엔드 볼만 교환해놓고 닦아서 은분칠해서 올린 거고,
이거, 어, 이거, 예, 이거, 이거 좀 집중해주세요.
끝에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예, 이 끝에 쪽에
네, 끝에 볼, 예,
음.
볼만,
예, 예.
예.
볼만 교환하든 이 안쪽에 로드만 또 따로 나와요.
그거는 해도 된다. 예, 예.
음.
그 로드 두 개 다 부품해도 해봤자 한 삼십만 원도 안 돼요.
네.
이삼십만 원도 안 돼요.
자, 그럼 불법 작업을 했다는 거와, 어, 과잉 정비했다는 거, 거기서 일, 일을 했으니까 인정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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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차를 모르니까 해체해놓고 이거 타면 사고 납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 안 할 수가 없었고, 그 뒤로 전
음. 잘못. 맞아요, 잘못. 예. 예.
아, 많이 아, 저는 제 차도 삼십만
노이로제가 걸려가지고 경고등 뜨면 무조건 센터 가요.
아, 그래요?
이번에 그 브레이크 패드도 센터 가서 양쪽 다 갈았는데
원 몰다 보니까 한 차를 삼십만 원 모으니까
예.
수거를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
이거 뭐
아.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었거든요.
가가지고 더블 트리플 이렇게 두 배, 세 배 나올 수 있는 견적을 받을 거라는 이런 그런
저는 막 휠도 중고 사서 다 보관하고
두려움 때문에?
의심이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세차하는 올드카 유행이었잖아요.
드니까 그냥 조금 비싸도 그냥 센터 가자.
예, 예.
그래서
예.
그 생각으로 그 이후로는 무조건 센터 갑니다.
대충 알았는데 믿었죠, 그냥. 그런데
어디 카페 들어갔더니 그 정비하시는 분들 카페에 한번 제가 제 글이 떠가지고 봤어요. 제 욕을 많이 하더라고요. 뭐 레카다? 지가 뭔데 뭘 안다 뭐 하면서 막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정비인들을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분이 얘기를 잘 하셨네요. 자, 정비센터로만 만약에 일반 소비자들이 다 간다. 그러면 일반 조그만한 카센터들은 다 망해야 돼요. 망할 수밖에 없어요. 손님이 없기 때문에. 끼키야 오일 갈고 패드 가는 거 빼놓고는 가겠나요? 무서워서? 맞잖아요.
네.
자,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잘못된 공업사 사장들 행태를 뭐 다는 아니겠지만 이런 정말 곳곳에 숨어있는 미꾸라지 같은 사람들을 잡아내는 게 내 목적이지, 엄하게 정비인들을 제가 폄하하거나 욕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없어져야 투명해지고 깨끗한 그 정비 문화가 생겨나는 거고 믿고 가는 거고요. 이거 보세요. 이분도 지금 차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한번 당해보니까 아, 차라리 눈탱이 맞을 거 정신, 저 뭐야, 정신센터 가자. 맞잖아요.
조금 비싸도.
예, 그리고 또 생각하실 거예요.
예.
이런 게 이제 아니까 아, 동네 앞에 가지 말고 유튜브 찾아서 뭐 좀 좋은 업체를 가던가 아니면 정신센터 가자. 맞잖아요. 그러면 일반 작은 공업사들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정비사 출신이고 저도 학교를 착가 나왔기 때문에 누구보다 힘들고 바쁘게 거 알고 있습니다. 예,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선후배들 존경합니다. 근데 이런 몇몇 나쁜 악덕 그 대표 때문에 또 악덕 기사들 때문에 정말 다른 열심히 일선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정비인들을 욕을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깨보자고 제가 하는 거고, 저는 누구를 뭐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잘못된 부분 정말 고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장모님 댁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는 도중에 저 신 대표가 와가지고 밥 먹으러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장모님 가게를 알고 나서 수시로 와가지고 밥을 팔아준다 하더라고요. 얘기하는 도중에 밥 먹으러 온 거야. 그래서 제가 잠깐 어, 얘기를 했는데 아까 보셨잖아요, 같이. 사장님, 추후가 아니라 이분한테 어떻게 해줄 건지 그 얘기를 하시면 돼요.
사장님, 손이 알았어, 내가 거예요.
압박을 조치할 거라고 내가. 사장님, 그분이 지금 우리한테 하는 대응, 행태, 신 대표님이 논점을 흐리고 있어. 나의 논점은 뭐냐면 이런 피해자분들한테 어떻게 어, 소명하고 대응, 대응하고 아니면 환불을 할 것인지 이거 난 궁금한데 무조건 기사나 팀장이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그냥 고밀 뿐이에요. 재주만 부리는.
그,
돈은 주인인 신 대표가 다 벌어갔단 말이죠.
그 심지어 뭐냐면은 사장이 또 상담을 했어요. 그리고 사장이 또 현장에 나와 있고 아예 안 나온 게 아니라 매일 출근을 하고 현장에서 진두지휘를 다 해요.
아, 정말 이상이 있어서 수리하면은 거기서 수익을 창출하면 뭐라 안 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과잉으로 점검하고 정비를 받, 정비료를 받고 멀쩡한 차를 빼가지고 사기성으로 수리한다? 이러면은 정비소 신뢰를 잃죠. 자, 신 대표를 만났는데 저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좀 어리버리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식당으로 밥 먹으러 와서 <laughs> 얘기하는 도중에 와갖고 영상이 어떻게 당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신 대표는 그냥 인정 다 하고 깨끗하게 과잉 점검된 사기죠. 예, 그 부분에서 환불을 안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세 분, 그다음 기사님 모시고 가서 마포구청에, 뭐 우리 기사님이 마포구청에 계속 민원 넣었죠?
예. 민원도 넣고 심지어 시청까지 가서 서울시청까지 가서 시장실에 민원도 같이 넣었는데 하나도 개선이 된 게 없고 정확하게 사진이며 증빙자료며 뭐 내용이며 손님 이름 연락처 싹 다 있는데도 안 받아줘요.
음, 기사하고 팀장이 그 마포구청하고 서울시 쪽에다가 민원을 넣었는데 어떠한 개선이라든지 답변 이런 게 없었죠?
예.
예, 자, 그러면 일단에는 기사나 팀장이 민원 넣었을 때 아무런 액션이 없었다. 그러면은 피해자인 분들이 가셔가지고 어, 저랑 같이 가셔, 가셔가지고 또 잘 모르시니까 기사, 현직 기사 데리고 와서 마포구청에 민원을 넣겠습니다. 민원 넣고 그다음에 마포경찰서 가서 이런 부분이 있으니 어, 조사를 해달라. 예, 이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탈세도 하셨죠.
음, 음. 아, 그냥 그 친구까지. 예, 그러니까 이 세 분 다 또 저, 제 피해자분들, 제가 알고 있는 피해자들 다 대다수가 현금 냈어요.
예.
현금으로 결제했고, 어, 예, 차명 계좌, 신 대표 와이프분 계좌에 돈 넣은 적도 있고, 현금 영수증을 받아본 적이 없죠.
차명계좌.
없습니다.
예, 탈세예요. 이거 지금 국가 재정도 문제가 많은데 이렇게 탈세를 하니까 재정이 모자란 거예요. 많이 벌었으면 세금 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예, 세금 내야 되는데 이렇게 탈세하는 거? 이게 진짜 문제죠. 이것도 탈세는 각각 신고하시면 돼요.
각각 신고를 하시고 구청에 민원 넣으시고 탈세 신고하고 그다음에 마포경찰서 가갖고 신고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일단 그렇게 할게요. 밑에서 근무했던 기사, 이 기사 때문에 하는 말이 마포구는 잘 사니까 눈탱이 좀 쳐라. 호구 잡혔으니까 일반 공업사에서 받는 것보다 공인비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업해라. 아, 나가면 뭐합니까? 어떠한 결과가 있어야지. 아니, 과태료 부과하면 뭐합니까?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